그렇지! 아, 형님들 지금 우리 다 모였을 때 정리부터 할게요. 카톡 다시 한번 외행을 올려봐. 그리고 디코에 쓰셔도 돼요. 디코에 쓰세요 지금부터.
네.
자, 일단은 요거 지금 있는 거 불러드릴 테니까 여기 지금 적어놨어요.
네, 이거 소방방에도 올릴게요. 이거 자유채팅방에.
디코에 필요한 거 얘기해봐. 나 이거 없다. 눈치 보지 말고 그냥 가져가요. 무과금도 상관없어. 지금 이게 우리 열에 있는 거. 디코에 적어. 디코에. 마이크 안 되시는 분들은 디코에 적어요. 혈창, 혈창에 쓰지 말고. 빨리 정리할게. 눈치 보지 말고 이거 지금 읽고 잘 필요한 거.
네.
아이, 감사합니다. 참여도 올린 거 쓰셨죠? 빨리 다. 목록.
그거 형님 단톡방에 다 있습니다.
어디에 있어? 나 왜 안 보여?
컨텐, 컨텐츠가 왜 안 나와?
반갑습니다, 성태 형님.
아, 랑쪼 어서 오고. 이거 필요한 거 빨리빨리 얘기해요, 형들. 빨리빨리 치워버리게. 시간 아까워. 축대기 한 장 살살에 필요하고, 디바인 스파크 필요하고, 축대기 누가 들고 있어?
그때 여러 사람이 누구
축대기 누가 들고 있어? 알 수 없음이 들고 있을 것 같은데. 축대기 시세 얼마야?
알 수 없음에 축제 두 장 있습니다.
어, 내 거 하나 지워주고. 디바인 스파크 밍블리 필요해?
디바인 스파크 형님 거기 두 개 있는데 하나는 제가 들기로 했고요.
어, 밍블리 줘.
하나가 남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가격은 스틸 안 당할 가격으로 payback.
민블리요. 네.
잠깐만, 내가 지금 올릴 수 있는 거 내 거부터 처리하고 나머지는 다 처리할게.
박민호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자, 축대기 지금 시세 얼마야? 시세 봐봐. 일오구
저 이거 마제스티 오 만들어야 돼가지고.
이공일일 들어간 거 사고 payback 나한테 알려주고. 축대기. 나 희귀 두 장 하나당 얼마야? 희귀. 희귀가 하나에 사천?
네, 그 정도 할 거예요.
두 장이면 구천삼에 올렸어요. 올리고 payback. 가리고 안 해도 돼 이거. 아, 만약에 두 개 있으면 안 사면 되니까. Payback. 축대 이공일일 사고 곱하기 영 점 구오 해가지고 payback해서 올려. 구천삼 제작 두 개. 됐죠? 아, 민호 형님 감사드려요. 또
잠시만요.
프리리 축제를 두 장이 필요하다고.
이거 저한테 있어요, 형님.
박민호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제가 저 정산,
정기구독 시작했다고 노포형으로.
축제 세 장 들어있는 킹하더 캐릭으로 해. 축제를 두 장은.
아니요, 그 프리 캐릭에 출장에 두 장을 들고 있어요.
아니, 제가 계산하면
아,
그거 그냥 지우면 돼요.
아, 그거 지우면 되고 네가 가져가고. 또
네.
킹하다 캐릭 축제리 없는데?
희귀 두 장도 들고 있어요? 아싸가? 그래, 그럼 너는 그냥 그거 가져가고.
아, 축제 세상 있구나.
또 필요한 거, 예를 들어서 스킬이 없다, 나는 희귀템이 없다, 희귀 제작 다 받아가요 그냥. 일단은 우리가 희귀템은 다 맞춰야 될 거 아니야. 녹템은 들고 있지 말자고. 희귀템 컬렉션 하고 싶은 사람도 얘기해도 돼요. 컬렉션 하고 싶은 사람.
열, 이거는 조금 어느 정도의
어,
브리티 퍼니마님 후원 삼천구백 원 감사합니다.
과금러들, 희귀 컬렉션까지 간 사람들.
그,
축복의 반지 알트 필요. 그리고 알트야, 너는 아까 전에 내가 그때 얘기를 못했는데 너만 저번에 템을 돈 내고 가져갔잖아.
예, 형님. 네. 네네, 맞아요.
그거를 삼만 원 혈비로 네가 다시 받아가.
아, confuse 누구한테 있지?
알았지?
예?
컴퓨터 취향이
어, 삼만 혈비가 있거든?
아,
그걸 네가 그냥 다시 받아가면 돼.
예, 형님. 다시 받아가라고, 형님.
어, 그냥 너만 사, 너만 돈 주고 사가지고 좀 찜찜하더라고.
아,
그때 네 하부 됐다는 이유만으로. 열심히 하는데.
아, 알겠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저기 치안 형님한테 있는 confuse 지금 그 퍼캐리한테 넘길게요.
패스. 나한테 무슨 시길이 있던데? 되게 좋, 쉘? 무슨 쉘 있던데? 크로마 쉘?
크로마실.
어, 필요하신 분. 눈치 보지 마. 자기가 열심히 했으면 그냥 받아가면 돼. 미안해하지 마. 자기가 컬렉션 해야 된다. 근데 희귀템이다. 그것도 싸게 가져가요. 거의 거저로 드릴 거야.
알스러스에 있는 거 희귀 두 장 소비된 거죠?
알 수 없은 희귀 두 장 소비됐어. 지워줘.
형님 혹시 크리스탈 세트가 형님한테 어떤 게 있죠 지금 창고에?
나 지금 내가 메두사망도 있고 크로마쉘 있고 다크 크리스탈 장갑 필요한 사람, 디바인 스파크 있고 블러드 크리스탈 두 개, 사령의 지팡이, 그리고 뮨도 하나 있어.
윤도 하나 있어.
뮨 누구야? 뮨도 정리하자. 뮨 나 있어? 왜 안 보이냐? 아케이트.
형님, 저 흡연도 됩니까, 형님?
태양은 제가 키우는 펫이 이상한데 혹시.
뭔 소리야?
예?
어?
윤 얼마예요?
아니 우리는 다 공짜야. 얼마는 없어. 근데 뮤는 프리리가 가져간대.
어? 아, 오케이.
네,
뮤는 기다려달라고? 기다려줄게 그건.
네네.
어. 그냥 우리는 자기가 수수료만 부담이야. 영 점 구오 곱해가지고.
네네네.
일단은 혈원들이 다 템이 좋아져야지 좀 덜 죽으니까.
그 소니비 형 그 다크 장갑 한 세트 가져가셔도 될 것 같아요.
분배금 해봤자 어차피 또 죽어.
두 개 있거든요.
또 분배금으로 나가. 장비라도 좋아져야지.
이거 원하는 사람이 없어서
의미가 없더라고. 야, 다크 장갑 두 개 있는데? 필요한 사람.
그 소니비 형 필요하다고 합니다.
소니비 형 몇 개 하나만 있으면 되죠?
하나만 있습니다.
네, 일단 하나만 있으면 돼요.
예, 잠깐만요. 다크가 이게 하나당 얼마 정도 하냐? 얼마면 스틸 안 당해?
사만 이상 한다고 보시면 돼요.
사만 이상으로 해야 형님 스틸 안 당할 거예요, 아마.
사만 오천삼십삼 올렸거든요, 형님. 하나만 있을 때만 사고 곱하기 영 점 구오에서 올려놓으세요. 잡템 올리고 긴말 주세요.
아, 악마 여부 없다는데요?
없대.
없어?
지금
없으면 지울게요.
크루마셸은 아더형 가져와요. 크루마셸은 얼마에 올려야 되냐? 디바인 스파크 필요하신 분, 뮤는 내일 처리하기로 했고.
디바인 스파크 형님 다 나갔어요. 그 주인 다 있어요.
주인 다 있어?
네.
그러면 이건 나중에 올려주고.
형님 이거 너무 너무 많이 진행했으니까 이거 다시 한번 쓸게요. 사람들 못 볼 수 있으니까.
어, 중간에 없어진 거 빼고 정리 한 번만 해봐. 어, 그리고 축생돌, 웬만한 축젤, 축대이 다 그냥 내가 가질 거야.
돌아오고 있으니까.
갖고 와, 그냥.
네네.
축생도 그럼 다 지우겠습니다. 그냥 형님한테 다 드려.
어, 다 갖고 와. 다 내 거야.
예, 그냥 귀찮아서 그런 거지. 제가 뭐 그걸 다 그냥 갖겠다는 건 아닙니다.
킹하는 캐릭터 형님, 그 뭐야?
오해는 하지 마세요.
가져갈 사람 없으면 희귀템 컬렉션 할게요, 그냥.
아, 그래도 우리 열에 지금 녹템 들고 있는 사람은 없어요. 뮨이랑 이런 것도 나오는 대로 다 공짜, 캔슬 공짜, 마법 다 공짜, 영템도 공짜, 다 공짜.
어, 혀는 이거 저 그 누구
예, 혈에 가입한 지 하루 됐는데 영템 벌써 세 개 열심히 했다는 이유로 세 개 가져간 사람들도 있고.
풍경 형님 더블 슬래시랑 캔슬 당한 거 맞으시죠?
예, 다 공짜야, 시벌 거. 먹으면 공짜!
어. 그럼 아싸 형님 퓨즈 아머 캔슬 당 거, dual sword blood crystal 희귀 두 개 추천돌 있죠?
그 분배해봐가지고 혈 안 세진다. 그냥 공짜에 다 줘가지고 장비로 해. 어차피 복구비 나간다니까?
희귀 두 개는 아싸 형이 가져간다 해서 지웠어.
혈비로 복구비 쏘면 계속 혈비는 복구비로
아, 그래? 이거 이거
어, 캐릭터 준대 지웠어.
나가. 혈은 안 세지고. 줬대요. 나중에 미래가 없어.
인비 Stance of Scouter.
그거 없애버려요, 형님, 저거.
그냥 다 공짜로 줘. 근데 그걸 불안해하는 혈원들이 있었어.
예, 하나
온지 하루 만에?
킹하는 캐릭터 이거 파템 가져갈 사람 없으면 싹 다 지워주세요.
아니, 하루 만에 줘야지 그 사람이 우리 사람 되는 거야.
축제 이런 거 빼고.
카리스트 듀얼 소드, 사령지팡이, 콘크리트 아머, 얼음 결정활,
안 그래? 겨우 하루 열심히 했다고 줘요? 어, 줘.
이거 다 지워요.
나야!
축복의 벨트, 희귀 세 장, 투명 세 장 다 지워, 그럼?
싹 갈아엎겠어!
이거?
네, 필요한 거 있으면 말씀하세요.
야, 백날 죽어서 맨날 복구비로 나갈 바에
아직 안 쓰고 놔둘게요.
아.
장비라도 하나 올라가 있는 게 낫지 않겠냐, 형들.
머리 터진다, 이거.
축복의 반지랑 판두 목걸이 필요하대.
컬렉 할 때 뭐 쓰려고 하면.
그거 누가 갖고 있냐?
지금, 축복의 반지가,
아, 나 있어. 이거는 하나 있어. 내가 올릴게. 이거 얼마야, 축복의 반지?
예, 알 수 없음한테 있습니다.
아, 네, 형님. 올려주면 제가 살게요. payback으로.
그럼 축복의 반지,
그거 뭐야? 아니, 이거 스틸 안 당하는 금액을 알려달라고.
알테야, 축복의 반지 좀 세게 해야 돼, 이거.
예?
축복의 반지 좀 세게 이- 옮겨야 된다고.
그럼 만 원에 올려주세요, 만 원.
친다고 말하면 스킬이니까.
만 원에서 팔리더라고.
마, 만원도, 만원도 스틸 당했어.
스틸 당했어요.
마, 이 만 이천삼십삼 올렸어.
만, 네, 만 이천
만 이천삼십삼.
복구비 감당 못하면 라인 아님 템 잘 맞춰서
살게요.
아이, 복구비 감당 못하면 라인하지 말아야지.
빡빡하면 무방지금.
그건 어쩔 수 없어. 오늘 무슨 요일이야? 수요일인가?
오늘 금요일이에요.
금요일인가?
금요일이요.
다음 분배는 일요일 열한 시. 우리는 수, 금, 일. 열, 열한 시에 분배.
네, 알겠습니다.
그때 자리에 없으면 안 돼요. 그리고 남은 거 해가지고 카톡으로 한번 알려줘.
이거 그냥
저희 디텍스 위크니스, 지금 이도류 스킬 아니에요, 저거? 제가 또 못
본인이 필요한 거 체크해서 본인이 챙겨가야 돼. 누구한테 이걸 뭐 이거 가져가실래요가 안 돼. 카톡방 없는 사람 카톡방 들어와 있어요. 맨날 업데이트 되니까. 아, 그리고 형들 그거 뭐야, 그 지금 그 예전에 꿀벌단에 있던 사람들 중에 어그로에 낚여가지고 가만히 있다가 딸려나가는 사람들 체크 중이야.
형님 저
그 중에서 다시 받을 수도 있어. 토달지 마.
네.
만약에 문제 있던 사람이면은 안 받을 거고, 그때
피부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링법사 동생
어그로 끌었던 사람 아니면
누가든 스타든
데리고
받을 수도 있어.
어떤 놀이터는 단체든 일에서 대가리가 중요한 거다.
내일 채널 가입합니다. 펄팔 이십사 시 대기 중.
크크.
아, 이게 랑찌를 저도 주고 싶은데 제 마음대로 이거는 줄
시간대 똑같아.
풍경형님 이거 테니스랑 체력신발 목걸이 이거 충격형님 주기로 했어요.
수가 있는 게 아니라 우리는 이게 참여도가 있어요, 형님들. 참여도. 그래서 여기서 예를
아, 그래?
네.
들어서 법사가 이 사람이 미래의 현질을 더 많이 할 사람이라도 이 사람이 아홉 번, 이 사람이 열 몇 번을 참여했으면 이
이거 컬렉 컬렉 하시고 소개하자 그래서
릴리 오 번 떴답니다.
사람이 먼저예요. 일단은 그것까지 다 체크가 돼요.
릴리 오 번은 어디지?
이거 혀 두 개랑
예.
어, 릴리 오 번.
체력신발 목걸이.
그래서 우리 열의 그 삐삐나 풀일은 참여도가 굉장히 일 등 법사야. 그래서 체크하고 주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저 그리고 희귀 아까 두 개 누구 주라 했는데?
릴리 오버 없으신 분들은 뒤에까지 하세요.
랑찌가 솔직히 돈을 더 많이 쓸 건 나도 알지.
너한테 있는 희귀 두 장?
어, 어, 만약에 랑찌가 참여도가 더 좋았으면 랑찌, 랑찌를 줬죠.
야, 그거 한 장 형, 형이, 형이 쓰자, 그거.
그리고 일단은 못 가져가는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
아까 그거랑 또 두 장 있다, 두 장 또 필요하다 그랬는데.
예를 들어서 내가
누구, 누구야, 그게?
잠깐만요.
비코의 얘기.
올려볼게요.
영웅 때 대가리가 있어. 근데 악몽의 투가 나왔어.
아싸 형님 희귀 두 장.
맞잖아. 두 장 성태 형 거 주는 거잖아.
러쉬용은 좀 미뤄줘요.
아, 형님, 저, 제, 제가 그, 그, 성태 형님 거 올린 거 제가 두 개 있어요.
사람들이 다 영웅템 찰 때까지는 러쉬템은 못 가져가. 러쉬템은 이제 컬렉까지 가져갈 수 있어.
어, 그리고 아싸 형 두 장은 아싸 형 본인이 가지고 있던 거 쓰는 거고.
나름 룰은 정해놨어요, 제가.
예.
그 대신에 참여도가 좀 떨어지는데 참여도가 많이 없어. 근데 우리가 안 가, 사람들이 다 가져가 있어 남는 템이야.
키나리 캐릭터 뭐 가져갈 사람 있는 거 없으면 박스 좀 주세요.
그럼 그것도 그냥 공짜로 줘요. 나중에 열심히 하라고. 그런 개념이에요.
초기 한번 시켜주세요.
일단 아직, 지금, 아직 정리 중이니까 좀 기다려봐.
참여도가 떨어지면 순동이
머리.
그러니까 아까 했다고 하면 돼.
약간 밀릴 뿐이지 공짜인 건 변함이 없어요. 그러니까 아더형은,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아더형이랑 저랑 얘기가 조금 갈린 부분이 있는데 아더형이 되게 불안해하더라고.
알더성 수장석을 지우고,
뮨템 이렇게 다 밀어주고 게임 안 하면 어떡할 거냐.
케이 지우고,
아, 나 목 좀 쫄고 와야 되겠다.
그게 무서우면 어차피 혈원을 못 믿으면 혈이 운영이 안 돼.
예, 성해반이 지우고, 흉마실 지우고.
그냥 믿고 가는 거야. 그냥 끝까지 갈 거라는. 근데 탈퇴했다. 어쩔 수 없는 거야. 어.
임노야님 후원 만원 감사합니다.
그냥 어쩔 수 없는 거지.
됐나?
후원자님 용역은 갑자기
이제
그걸 원망할 수 없는 거야.
만만 싫었는데
저희는 가져갈 거 없어요.
그 사람이 나중에
했다 그거
정리된 거 한 번 더
어떤
생각하고 그냥.
올려드릴게요.
상황이 생겨서 게임을 못할 뿐이고. 그냥 일단은 믿고 가는 거야.
자, 여기서 수정해야 될 거 자기 있는 것 중에서 없는데 올라와 있다 이런 거지.
일단은.
얘기 좀 해주세요.
그래서 아까 전에 알트 캐릭이, 알트 캐릭한테 내가 왜 혈비 삼만을 주냐면 우리 혈이 다 공짜로 가져갔는데 알트만 영템 두 개를 좀 싸게 가져갔어.
알트 그, 알트 뒤에 가서 쳐라, 뒤에.
시세 삼분의 일 값에 가져가긴 했는데 그게 왜 그렇게 가져가게 됐냐면 알트는 가입하자마자였어. 어, 그래서 그때는 조금, 예, 근데 그래서 그게 내가 속에 찜찜했어. 내 룰에 좀 어긋났는데 영템 두 개는 그 상황에서는 좀 컸거든. 그래서 약간 좀 많이 싸게 두 개를 줬단 말이야. 그래, 그런데 너무 열심히 하더라고. 그래서 그걸 다시 돌려주는 거고. 근데 일단은 막 전설까지 뽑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정리 끝, 우리?
네,
아니, 지금 아직 정리하고 있어요. 자네들.
어, 정리하고 한 번 더.
네.
야, 풀이라, 너, 너한테 있는 체르투가 먹고, 체르투가 먹거리 있지?
예. 그냥 형들, 나야!
그 항록 형님.
아, 항록형?
믿어!
아, 힐 좀 밀어줘요, 누가.
오케이, 확인.